네, 오늘은 레고 소개를 할게요. 첫 레고 소개인데요. 첫 번째, 신비아파트를 보면 알 거예요. 신비예요. 그 이름이 뭐였죠? 메카의 왕님.
네.
얘 이름 뭐였죠?
현룡입니다.
어둠의 협령. 그 다음은 누굴까요? 뚠뚠뚠. 그 다음 나와주세요. 잠깐만요. 그 다음 누구예요? 이번에 쇼츠입니다.
네, 동생이에요.
어, 그 다음 나와주세요. 뚜두두둔 뚜둔뚠 뚜둔. 그, 얘 다음에 동생입니다. 그 다음, 예, 그 다음.
다른 못 보여주니까 이 영상에서 한번 찾아보세요.
예, 이름은 뭘까요? 레 뭐였는데요? 어, 맥, 네, 빨리 나와주세요. 그, 다, 얘 이름 뭐였죠? 빨리요. 얘 이름 뭐였죠?
네, 이름은 종류가 아주 많은데요. 아, 종류가 많지만 기본 아니
딱, 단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.
레비아탄입니다.
그 다음, 두두둔. 네, 이번엔 박종재님이 만드신 거고요. 얘 이름은 뭔가요? 십자가 망치입니다. 네, 다음 나와주세요. 눈, 오, 좀 키가 크죠? 얘는 하늘을 날 수 있고요. 검의 신이에요. 이름이 검의 신. 그 다음 나와주세요. 어, 떼주세요, 그건. 잠깐. 어, 어, 뒤에 귀여운 구름이가 보이네요. 이번엔 타스맨입니다. 좀 이상해도 인정해주세요.
아, 재료가
별로 없어가지고 그런 거예요. 다음엔 열심히 만들게요. 근본 스키비디 토일렛. 아, 스키비 디제이 토일렛.
디제이
맞나요? 아, 스키비 덤덤덤 메세 스키비 덤으려 니니. 그 다음 나와주세요. 뒤로 하자. 어, 예.
잠깐만.
예.
어,
얘는 일단은 순간이동을 할 수 있고요. 이름은 왕입니다. 네. 에, 에, 얘 이름은 왕이에요. 그냥 왕. 알겠죠? 그 다음.
잘 만들었죠? 이번엔 좀 일어설게요. 눈, 부스트, 부스터군요. 짰습니다. 아, 여기다. 그 다음, 나와주세요. 너무 근처에서는 하진 않아도 돼요. 딱 그 정도 거리에서 해주세요.
자, 이게 탈 것입니다.
밑에 게 탈 것이죠?
그 다음에
이게 얼굴이요. 쌍둥이 동생 나와주세요.
네, 사촌.
어, 내 사촌 어딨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잠깐만. 잠깐만요.
어, 얘가 지금 얘가 더 세요. 다시 들어가 주세요. 다음! 이제부터 센 애들이 좀 나옵니다. 그 다음 한 명 더 나와. 누가 더 세냐면요. 얘가 더 세요. 얘가 더 세요. 얘가 훨씬 세요. 근데 얘 시-, 필살기는 얘가 훨씬 많아요. 얘 주황색 얘가. 그 다음 나와주세요. 여기는 다 한 거예요. 째요. 어, 얘는 이름이 똥이에요. 똥. <laughs> 진짜예요, 근데. 진짜 이름이 똥이에요. 왜 이름이 똥이냐면 너무 작아요, 실제로 보면은. 진짜로요. 어, 님 엄청 작죠?
네.
너무 작아요. 한 애들은 여기다 놔주세요. 그 다음 전설의 캐릭터 고니님! 그냥 강아지라 보면 돼요. 네. 엄청 세요. 주인이랑 동급이에요. 그 다음 주인님 나와주세요. 주인님. 주인입니다. 메카의 왕이에요, 주인. 주인의 동, 주인의 사촌 동생이에요, 저는. 나와주세요. 총. 이게 엄청 세요, 진짜로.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. 다른 거.
고, <clears throat> 고니의 무기입니다.
맞아요. 어, 망치, 망치. 제가 만든 거. 얘가, 얘가, 이거, 얘가 이겨요. 얘가 기술 빡 쓰는 거예요.
참고로 이거 그 타카, 억타카 그 제 공부방에 있는데 억타카 동생입니다.
이게
저희는 참고로 땡땡 어린 학교예요. 땡땡 학교.
참고로 그 뭐냐
님보. 님보.
힌, 힌트 니은 비읍입니다.
님보. 니은 비음 맞아, 비음 맞아요.
잠깐만요.
그 다음 누구였죠? 악당이네요. 참고로 겁나 약해요. 엄청 약해요. 아. 와! 그 다음 나와주세요. 얘는 그 뭐였죠?
과학자입니다.
과학자 티비맨이에요.
아, 과학자 티비가 아니라 그냥 과학자인데 예전
네. 성
초록색 불 운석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
다음 빨리 빨리 끝내야 돼요. 지금 칠 분 십 분 십 초예요. 어, 얘는 블랙홀 뭐였죠?
아, 시니스터 클론입니다.
네. 그냥 블랙홀 능력이 <coughs> 엄청 세요. 얘 원래 형이 있는데 공부방에 놓고 왔대요, 형이. 어, 얘는 엄청 약해요, 그냥. 어, 네. <laughs> 엄청 약해요. 예, 엄청 세요, 예. 얼마나 센지만 알려드릴게요. 이름은 드래곤맨. 엄청 약하고요. 대포예요, 이름이. 어, 이름 뭐였죠? 엄청 세고요. 이름 뭐였죠?
엑스로보
엑스로보 부메랑 어때요?
엑스로보 기지의 수호자입니다. 아니, 문지기입니다.
맞아요.
문지기 원이에요.
그 다음 나와주세요. 어, 우리의 문, 우리 팀의 문지기를, 문지기의 추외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해맨입니다. 이상해맨. 아, 뭐 하는 거예요? 네, 다음. 어, 자동차. 이 사람이 만, 아, 만들었어요. 이 사람. 그 다음. 엄청 약하고요. 네, 엄청 약해요. 쎄. 쎄 이름이 쎄예요. 엄청 약해요. 기지예요. 자, 안녕.